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테슬라 모델 Y가 터키에서 사상 최고 판매 기록을 세웠습니다. 8,730대 판매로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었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로 이런 대성공을 거뒀을까요? 빠르게 알아보시죠. 2025년 8월 테슬라는 터키에서 모델 Y 8,730대를 판매하며 전기차 시장의 절반을 장악했습니다. 이는 7월 대비 무려 86%나 급증한 수치로 2위 브랜드인 BYD의 1639대 판매량을 훨씬 뛰어넘는 기록입니다. 놀랍게도 테슬라는 터키 자동차 시장에서 단 하나의 브랜드 르노에게만 밀렸습니다. 이쯤 되면 테슬라가 터키에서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 짐작이 가죠. 터키에서 전기차, 특히 테슬라 모델 Y가 인기를 끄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세금 혜택입니다. 터키는 전기차에 부과되는 특별소비세가 25에서 170%로 내연기관차의 70에서 220%보다 훨씬 낮습니다. 둘째, 자동차세 면제입니다. 전기차는 구매 후 10년간 자동차세가 면제되죠. 셋째, 최대 3만 달러에 달하는 세제 혜택으로 전기차 구매가 더 저렴해졌습니다. 게다가 전기차는 연료비가 저렴하고 유지보수 비용도 적으며 강력한 성능까지 자랑하니 터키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현재 터키에서는 모델 Y 기본 모델만 판매되고 있지만 이 모델 하나로도 시장을 평정한 거죠. 앞으로 더 다양한 모델이 도입된다면 터키 전기차 시장은 더욱 뜨거워질 거예요. 테슬라의 다음 행보가 기대되지 않나요? 테슬라의 터키 대성공 정말 놀랍죠. 여러분은 전기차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